오늘은 꺾어차기에 대한 영상입니다. 꺾어차기가 잘 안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연습해보세요.
저번에 댓글에 보니까 감아차기는 잘 되는데 이제 꺾어차기가 안 된다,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 일단 여기서 저기 앞에 방향 보고 이렇게 90도로 때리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까운 쪽으로 꺾어 때리려면 디딤발이 최소 10시 방향에는 디디고 있어야 돼요. 10시나 9시 방향을 디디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드리블 자체를 이렇게 정면으로 하는 게 아니라 드리블도 여기 대각선으로 해요. 대각선. 대각선 한 상태에서 일단 디딤발 자체는 10시 방향 또는 9시 방향, 10시 방향, 10시 방향이 맞겠네요. 10시 방향을 두고, 우리 저번에 감아차기 할 때 제가 어디로 찬다고 했는지 기억나요? 여기 인사이드 여기 뼈 부분 있거든요. 여기 발등이랑 여기 가운데 요 부분. 자, 여기 보세요. 요 부분으로 맞추는 거예요. 디딤발 디뎠죠? 그리고 스윙 자체는 내가 보내고자 하는 쪽으로 보내야 돼요. 스윙을. 저번에 감아차기 할 때는 여기서 디디고 저쪽으로 보내고 싶으니까 10시 방향 그대로 밀었잖아요. 이번에는 디딤발은 10시 방향으로 딱 디뎌놓고 스윙은 8시 방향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밀어놓고 10시, 8시. 정면 기준으로 여기 밑에, 스타 밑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공의 회전이 이렇게 돌겠죠? 맞죠? 내가 어딜 때릴지 정했으면은 공을 끝까지 보고 임팩트 부위에 딱 집중해서 잡으세요. 밀어놓고 정확하게 본 상태에서 몸도 같이 임팩트 할 때 그때만 딱 신경 써서 발목 고정시킨 상태에서 강하게 때려주세요. 자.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울산에서 성인반이랑 또 개인 레슨을 진행하고 있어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궁금한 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또 축구하면서 더 궁금한 부분을 꼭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 또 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